네, 다솔권선생의 실전 도면해독법 강좌. 자, 그 다음에 이제 주투상도를 배치할 때의 주의사항입니다. 주투상도를 배치할 때 주의사항. 자, 주투상도를 배치할 때는 이게 이제 가장 올바른 방법이죠. 같은 선상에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틀어지면 안 되고 이렇게 틀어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시험이라면 여러분들이 투상 감점이 되고 거의 실격에 가까운 점수를 맞을 수가 있죠. 실제 적용을 해보면, 자, 우리가 도면이 있어요. 이 도면 기어박스죠. 그죠? 여기는 물론 이제 전체 단면을 해서 전체 단면을 돼 있죠. 단면에서 그려졌지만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1번을 그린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1번을 우리가 도면을 작성을 해봐요. 이건 이제 올바른 거죠. 여러분들 도면 배치만 생각을 해주십시오. 올바른 배치입니다. 자, 얘는 뭐가 틀렸을까요? 투상에 어긋났다라는 얘기. 이게 여러분들 도면 작업하면, 투상도 작업하면 이런 경우 많이 있어요. 너무 이게 다닥다닥 붙어 있다 보면 얘를 옮겼어요. 틀린다는 얘기야. 얘만 틀린 게 아니고 투상도 전체가 틀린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만약에 뭐 자격 검정이라면 절대 합격할 수 없는 점수가 나오는 것이고, 실무라고 했을 때는 현장에는 우리 그 김 반장님께서 올라가시고 도면을 찢어버리고 가버려요. 자, 지름치수는 우리 이제 기호를 파이 기호를 쓰잖아요. 그죠? 파이 기호를 쓰잖아요. 그래서 파이 기호를 써서 파이가 60, 20, 35 이렇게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이 형체는 이미 원형인 형상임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기호를 썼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측면도를 굳이 볼 필요가 없다. 무슨 면도? 1변이 아니고 면도가 되겠죠. 일면도로 충분히 가능하다. 우리가 축의 경우에 많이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커버, 회전체, V벨트 풀리, 뭐 spur gear 이런 것도 모두 회전체들이죠. 회전체 이런 부품들에 많이 쓰는 기법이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파이 기호를 쓰면은 투상도 하나를 그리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 자, 어떻게 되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 이제 버니어 캘리퍼스로 어떻게 재게 됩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재게 되는 거고, 바깥에 이렇게 재게 되는 거고, 그죠? 치수기입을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얘기요. 아셨죠? 여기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위에는 어떻게 돼요? 대칭 중심을 기준해서 이렇게 되기, 이 치수가 필요하잖아요. 그죠? 여기서 뭐 이 치수를 잴 필요는 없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바닥을 기준이잖아요. 이렇게 되잖아. 잴 때는 또 어떻게 재요? 이 길이를 이렇게 잴 거 아닙니까? 이 치수가 필요하겠죠. 방향에 의해서 규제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축 같은 경우에는 바이트의 방향이 되겠죠. 그죠? 이쪽 방향이 되겠고, 혹은 뭐 위에서 뭐 이렇게 되겠고, 그죠? 도면에서는 우리가 축이 이렇게 있으면은 당연히 축은 어떻게 된다? 바이트가 방향이 이쪽 방향이기 때문에 요렇게나 혹은 뭐 요렇게 둘 중에 하나겠죠? 안쪽에서 표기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이해되셨습니까? 가공 방향 우리가 한번 봤었잖아요. 그죠? 이거. 그죠? 그죠? 그래서 이 친구를 어떻게 한다는 얘기죠, 지금? 이렇게 Y 혹은 이렇게 Y지 뭐 안쪽에서 도면이 이렇게 그려져 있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이 안쪽에서 이렇게 표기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바이트의 방향. 이해되셨죠? 바이트 방향이 어디예요? 여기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이렇게 이 축 같은 건 뭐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바이트 방향이 요거다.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표면 거칠기도 당연히 어떻게 된다? 요렇게 표기해야 된다. 혹은 요렇게 표기해야 되는가. 둘 중에 하나. 그죠? 똑같은 거예요. 두 개 다 표기하면 안 되고, 이 안쪽에 도면이 <laughs> 우리끼리 그릴 거 아닙니까? 이 안쪽에다는 안 된다는 얘기야. 이게 이제 가공 방향이라는 의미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이쪽 같은 건 이제 내경 가공인데, 내경 가공법 우리가 안쪽에서 표기가 되겠죠. 그죠? 그죠? 내경 가공은 이 안쪽에서 표기가 되기 때문에 당연히 어떻게 된다? 안쪽에서 표기가 돼야 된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내경 가공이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가공 방향을 여러분들이 우리가 봐주시다라는 얘기죠. 내경 가공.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경이 가공되기 때문에 표면 거칠기 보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뭐 프렌지가 되는데 뭐 요렇게 지금 되잖아요. 그죠? 내경을 단면돼 있고 중심도 이렇게 내경을 이렇게 가공했잖아요. 바이트가 어떻게 들어와 있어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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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있잖아요. 그럼 표면 거칠기 기호도 어떻게 표기를 해야 된다? 치수기입 이렇게 되고 안쪽에다 이렇게 표기해야 된다. 혹은 위쪽에다 이렇게 표시해야 된다. 둘 중에 하나. 바깥쪽은 안 된다라는 얘기죠. 이해되셨죠? 바이트 방향. 헐공 끼워 맞춤은 우리가 여지까지 쭉 했었던 부분이죠. 마찰 회전 운동을 하는 부분, 마찰 운동을 하는 부분, 왕복 운동을 하는 부분, 베어링 커버의 조립 부분들은 모두 헐공 끼워 맞춤 G6이나 H6을 선택적으로 적용할 수 있었는데, 우리가 그런 부분들은 모두 G6을 적용을 했었죠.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제 G6을 적용하려면 이제 회전 운동을 하는 부분들은 실무에서는 우리 이제 헐공 끼워 맞춤 뭐 이런 것들 우리가 헐공 끼워 맞춤이죠. 부품과 부품이 서로 이제 중공축하고 조립을 하는데, 물론 이제 기준 치수는 동일해야 되겠고요. 이건 이제 분할대 같은 게 분할판인데 같은 경우 이렇게 헐고 끼워 맞춤으로 조립을 합니다. 이건 이제 나사로 이제 밖으로 빠지지 않도록 너트로 이게 조이는 것이고, 결국 이제 이게 움직이는 것은 이렇게 헐곰이죠. 헐겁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그죠? 이게 헐곰 끼워 맞춤이고, 우리 이제 과제 도면에서는 이게 슬라이더가 움직이는 왕복 운동을 하는 이런 부분들이 모두 헐곰 끼워 맞춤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는 G6을 우리가 적용을 했었죠. 물론 여기에 가이드 부시는 H7이 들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헐곰 끼워 맞춤까지 쭉 한 번에 봤었고요. 끼워 맞춤 치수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여기는 본체는 당연히 여기는 베어링 치수가 들어갈 거고, 베어링 들어가니까 여기는 Y가 적용되겠죠. H8이나 파이가 얼마에 H7이나 H8이 들어가겠죠. 그죠? 자, H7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표면 거칠기는 Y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죠? 여기 이제 끼워 맞춤이 여기밖에 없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번에 다른 치수를 볼 것 같으면 축에 대한 치수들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는 베어링 끼워 맞춤 공차, 여기는 일반 끼워 맞춤 공차, 여기는 베어링 끼워 맞춤 공차가 전체적으로 여기 일반 끼워 맞춤 공차. 여기는 우리가 G6이나 H6이 오는 것이 확실하고, 여기는 우리 베어링 끼워 맞춤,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H6이나 G6이 오는 것은 확실하겠죠. 축의 치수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들어간 부분들은 우리가 G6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친구도 G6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베어링 끼워 맞춤이죠. 중간 끼워 맞춤이 JO가 들어가 있죠. JSO가. 이렇게 해서 우리가 끼워 맞춤이 들어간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디가 끼워 맞춤일까요? 베어링 끼워 맞춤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죠. 그죠? 여기는 일반 끼워 맞춤이 부분이니까 당연히 여기는 H7이 올 거고요. 여기는 베어링 끼워 맞춤에 의해서 치수가 결정이 될 거겠죠. 그죠? 그래서 베어링 끼워 맞춤이 오는 곳은 우리 뭐 H7이 들어가 있네요. 여기는 일반 끼워 맞춤 H7이 올 수 있는 것이고, 적용하는 것이고, 커버는 당연히 뭐가 될까요? G6이 적용이 돼야 되겠죠. 그죠? G6, X. 자, 이 친구는 쭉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평면으로 쭉 측정을 하죠. 우리가 이게 친구 봤잖아요. 그죠? 정반 위에 올려놓고 측정하는 방법. 이쪽 경우 역시 실질적으로 우리가 직각도를 규제하는 것이죠. 바닥을 기준해서 3차원 측정기로 해서 이렇게 엔진의 어떤 실린더 블록을 측정을 한다라는 얘기죠. 자, 이때의 기준은 여기 부분은 완벽한 뭐다? 선생님 기호가 있는 거. 뭘 그린다? 평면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직각도를 측정한다는 얘기죠. 직각도. 1번 부분 봐봅시다. 우리 이제 뭘 규제해야 된답니까? 평행도하고 직각도가 규제할 수 있겠죠. 그죠? 뭐? 바닥을 기준으로 해서 평행도 규제할 수 있겠죠? 자세가 흐트러지는 거 규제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뭐 바닥을 기준으로 해서 뭘 규제할 수 있을까요? 직각도 규제할 수 있겠죠? 그죠? 직각도 요거. 어? 틈새가 벌어지면 어떻게 돼요? 요가 이게 벌어지면 어떻게 돼요? 이 직각이 안 맞으면 슬라이더가 올바른 운동을 할 수가 없겠죠? 자, 분석을 해보면 일단은 바닥을 기준으로 했고요. 바닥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규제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끼워 맞춤이 있는 요런 구멍들이에요. 동축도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워야 될 거고, 자, 요런 부분들 봐보십시오. 자, 우선 여러 부분 같은 경우에는 0.013 이게 규제가 돼 있죠. 뭐가? 평행도가 규제가 돼 있다는 얘기죠. 파이가 들어가 있고요. 0.013인데 여러분 시험에서는 0.01, 0.009 뭐 이런 식으로 규제하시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바닥을 기준으로 평행도 규제했죠. 이게 축중심을 규제했고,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은 뭐가 필요할까요? 직각도가 필요하겠죠. 그죠? 직각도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죠? 당연히 파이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안 들어간다는 얘기죠. 이 같은 경우는 74라는 치수를 연장해서 기입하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양쪽을 규제하겠다라는 거죠. 삽입 부시는 항상 뭐가 따라다닌다? 고정 라이너가 함께 따라다닌다는 얘기죠. 여기는 고정 라이너는 지금 날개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친구들은 한 조가 되는 것인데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죠. 여기는 이제 날개가 있는 고정 라이너고 여기는 날개가 없는 고정 라이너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이 친구가 여기에 있는 이 구멍, 치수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의 이 치수에 의해서 모든 치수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정한 다음에 우회전으로 우측으로 회전시켜서 고정을 하는 것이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끼워서 좌측으로 회전시켜서 고정시키는 겁니다. 결국은 날개가 좌측에 있는 것이 좌회전용, 우측에 있는 것이 우회전용. 얘는 우측에 있기 때문에 중심을 기준으로 우측에 있기 때문에 우회전용. 그 다음에 중심을 기준으로 아래쪽에 결국은 좌측에 있기 때문에 좌회전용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봐야 되겠죠. D1에 대한 치수가 5mm니까 여기에 대한 치수가, 아니 여기가 아니구만. 요 위쪽에 되는구만. 6mm 이하 4mm 초과의 치수를 봐서 이렇게 쭉 나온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만일에 여러분들이 얘를 그리라고 했을 때, 삽입 부시를 이와 같이 그리라고 얘기했을 때 여기에 있는 것을 똑같이 여러분들 그대로 그리시면 됩니다. 대신 기준만 여러분들이 치수에 의해서 결정해서 드릴 구멍에 의해서 결정을 해서 하되, 치수는 역시 여기 있는 이런 공차 말고 여기에 있는 등급에 의한 공차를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위쪽에 있는 치수들 공차들 잘 확인하세요. L에 대한 치수도 공차가 있어요. 여기 보면 12에 여기 공차가 있잖아요. 그죠? 있으니까 잘 확인해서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시면 되는 것입니다. 얘를 그리라고 했을 때.